내 생일에 온 걸 환영해. 안녕, 내 이름은 홍태호. 오늘 돌잔치의 주인공이야. 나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삼 일에 태어나 이제 막 한 살이 됐어. 여기 이야기는 나 아니고 우리 엄마 그리고 우리 아빠야. 엄마랑 아빠를 합쳐서 내가 됐어. 어때? 많이 닮은 것 같아? 차은우 같은 눈, 서강준 같은 코, 박보검 같은 입술을 가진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제일 귀여운 존재인 건 사실이야. 내가 우리 엄마 아빠의 복덩이라서 그런 걸까? 나는 태어나서부터 굉장히 중대한 임무를 맡고 있어. 무슨 일이냐고? 먹고 먹고 또 먹고 맘마도 까까도 잘 먹어. 얘는 우리 집 멍멍이 로또야. 나랑 제일 친한 친구인데 자꾸 내 거를 탐내더라고. 요즘엔 엄마 아빠랑 놀아주는 재미에 빠졌어. 우리 아빠는 나랑 노는 게 제일 재밌대. 아무튼 이렇게 바쁘게 지내다 보니 백 일을 지나 벌써 돌이 됐어. 바쁜 와중에도 내 첫 번째 생일을 축하해주러 와줘서 너무 고마워. 귀여운 나 홍태호를 보고 오늘도 행복하길 바래. 그럼 모두 안녕.
내 손가락 움켜쥐던 게 네가 내게 했던 첫인사인 것 같아. 힘든 하루 엄마가 된 너의 엄마와 난 그득히 고인 눈물이 첫인사. 우연일지 모를 파파에 날 부르는 거라고 우기던 가슴이 밤새 아파 울음 그치지 않는 날은 한없이 한없이 다 들어.
가고. Oh my baby 놀라운 세상, 내가 바뀌어진 하루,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 Oh my baby I love you 마음껏 기지개를 펴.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. 뒤뚱뒤뚱 나에게 온다. 조그마한 발바닥이 너를 옮긴다. 안기려고 발을 뻗는 너의 숨소리 한없이 한없이 행복 속으로. Oh my baby 놀라운 세상, 내가 바뀌어진 하루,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 Oh my baby I love you 마음껏 기지개를 펴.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. 이 멜로디를 네가 따라할 때쯤엔 얘기 나눌 수 있겠지. 너에게 듣고 싶은 나의 생각 또 너의 세상. 우후후후. 또 다른 사랑 내게 가르쳐준 Oh my baby 널 사랑해. 또 다른 기적 또 다른 선물 Oh my baby 널 사랑해.